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어정복의 김선생입니다. 자, 여기 지금 보시면 as가 나왔어요. as가 이렇게 나왔고 그렇다면 이제 접속사겠죠. 그쵸? You want가 나왔기 때문에, 그쵸? 이렇게 you watch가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 이게 이제 주절인 거죠. 그래서 문장은 이렇게 끝났고요. as로 시작되는 접속사는 제가 뭐라고 했죠? 음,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자, as you watch니까 당연히 이제 동사 나왔고 여기서 끝났네요. 자, 이러면 이제 을이냐 가냐인데 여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원형 부정사로. 자, 그러면 이제 해석해 주시면 되죠. 당신이 만약 어, 봐, 뭐를 연극이, 그쵸? 연극이 전개되는 것을 본, 봤을 때, 그쵸? 이렇게 되겠죠? 음, 본다면 상관없어요. 자, 봤을 때 정확히 되죠? 자, unfold는 자, 다시 이제 할게요. 당신은 당신 자신을 재귀대명사 왔죠? 당신은 당신 자신을 뭐 한다? 잃어버린다. 즉, 어, 이제 뭐야? 거기에 이제 이렇게 심취하게 된다는 뜻이죠. 당신은 identify, 당신은 identify 한다. 이 identify는 뜻이 사실은 좀 있죠. 하지만 제일 많이 쓰는 거는 뭐뭐를 확인하다는 뜻이고요. 이 동사 자체는 수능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굉장히 많이 나와요. 너무너무 나오니까 이거 꼭 알고 계시는데 주로 확인해서 알다. 즉 알다가 포함이 돼야 된다. 라면 뜻이 명확하다. identify 여기서는 보통 여기 지금 이렇게 재귀대명사가 나왔다는 얘기는 동일시하다라는 얘기예요. 동일시하다라는 말 꼭 알고 계셔야 돼요. identify 동일시하다 이렇게. 당신 자신은 당신은 당신을 동일시할 거야 이렇게 하면서 끝났죠. 어. 자, 뭘로? With one of the character. 자, 그 어, 나오는 인물들이죠. 인물들의 하나와 당신 자신을 어, 동일시할 거야. 정확히 맞아 떨어졌는데요. Identify 정말 중요하고요. 어, 자, 그 다음 문장이에요. 자, 당신은 아, 겪는다, 고통을 겪는다라는 고통이 이제 되는 거죠. 좋은 걸 겪는 건 아니고 어, bad thing을 겪는 건데요. 보통 suffer from 뭐 이렇게 쓰는데요. 자, 당신은 뭐를 겪어? 그의 패배를 패배의 고통을 겪어. 좋죠. 아주 좋죠. 깔끔한데 그냥 겪다. 그의 패배를 겪는다. 우리가 고통이라는 건 알고 있으니까 또 그의 뭐를 승리를 어, 즐긴다. 그리고 당신은 어, become involved. 여기 이제 수동태 문장이니까 이 형식으로 끝났고요. 어, in the story. 그 스토리에, 그 이야기에 포함이 된다는 얘기죠. 수동태 문장으로. 그 이야기에 어, 당신은 어, 이제 속해져 있고 그리고 뭐가 된다고요? 당신은 뭐의 일부분이 된다. 뭐 또 다른 세상의 일부분이 된다. 아, 멋있는 얘기죠. 좋습니다. 자, 이제 이 번 할게요. 자, 그녀는 자, 숨을 caught. Caught는 catch의 과거형이죠. 그녀는 숨을 잡았다 라는 얘기는 한숨 돌렸다라는 얘기죠. 어, 숨을 멈췄다는 hold breath죠. hold breath. 그렇죠? 자, 숨을 잡았다는 얘기는 한숨 돌렸다는 얘기다. 꼭 알고 계셔라. 오케이. 음. 자, 뭐 그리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아, 여기는 이제 삼형식 문장인 거고요. 자, 자, felt 나왔어요. 자, 오형식 문장이 된 거죠. 아니, 이제 이제 오형식까지 가능한 거죠. 이렇게 얘기하는 게 낫겠네요. 자, 근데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는 뭐야? 오형식이라는 얘기죠. 자, 이게 목적어죠. 그녀의 무릎이 뭐 했다? begin to tremble이니까 자, 이게 목적격 보어가 돼서 떨리기 시작하는 거를 뭐 했다? 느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Tremble 떨리다죠. 자, stranger 한 다음에 자, 또 나왔죠. 자, 원형부정사 또 나왔어요. 자, go out of the path가 뭐예요? gate가 뭐예요? 문 밖으로. out of는 from이랑 똑같죠? 문 밖으로 어, go out. 어, get out이나 뭐 똑같은 거니까요. go out. 자, 문 밖으로 나가는 것을 봤어. 자, 그렇죠, 여러분. 그리고 들었어. 또 나왔네요. 자, 여기 자, 지각동사 뭐 자동차가 그쵸? move away, 멀리 떠나가는 거죠. move away. move away니까요. 어, 멀리 from here. 여기로 여기서부터 멀리 떠나가는 걸 들었어. 자, 정확히 맞죠? 이렇게 어, 차가 떠나가는 걸 들었어. 어, 문 밖으로 나가는 걸 봤어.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자, 그녀는 sigh는 여기서 한숨을 쉬다라는 말의 동사 이제 끝났죠. 자, 이렇게 해서 나왔다는 게 일형식 문장이 되는 거죠. With relief, 안도의 한숨인 거죠. 안도의 한숨. 자, 아시겠죠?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녀의 어, 걱정이죠. anxiety. anxiety, 열망이나 걱정인데 그녀의 걱정은 여기서는 걱정이었죠. 문맥상. 그쵸? 어, 천천히 faded가 뭐죠? 사라졌다라는 얘기죠. 사라졌어. fade 원래 희미하게 사라지는 거니까요. 천천히 이렇게 이제 없어지기 시작한 거죠. 자, she began to 뭐뭐 하기 시작했어요. 자, 이제는 원래는 뭐뭐 하는 것을 시작했다 이렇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하는 것을 시작했다 이렇게 되는데요. 자꾸 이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오형 영어를 점점 늘리려면 어떻게 하랬죠? I want to see you가 원래는 어, want 동사 see you에서 목적어 이렇게 삼형식으로 끝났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제 점점 이렇게 되면 I want to see까지 동사를 잘라 주셔라. 이렇게 to부정사가 오면 그냥 이렇게 동사를 묶어주세요.
아, 그녀는 어, 다시 이제 regain, 착, 되찾기 시작했죠. 어, gain이 얻다에 알이가 붙었으니까 다시 되찾기 시작했어. 자, 이렇게 그냥 동사를 이렇게 묶어줘라. 어. 그렇게 뭐를 되찾기 시작했어? composure, 이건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죠. 침착함이죠. 어. 냉정함, 침착함. composure 절대 원래 기질이라는 뜻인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침착한 냉정함으로 알고 계세요. 다시 어, 그녀의 침착성을 되찾기 시작했고 and then 그런 다음에죠. and then 그런 다음에 wonder, 자, 나오네. wonder, wonder, wonder what she should do next. 자, 이렇게 나왔어요. 자, 뭐 wonder가 나왔으니까 이제 자, 동사 목적어가 나왔어요. 그녀는 궁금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wonder 그러면 wonder 다음에 사실 if가 많이 나 wonder if가 많이 나오는데요. 자, wonder 그러면 궁금한 걸 알고 싶다. 거기까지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어, 어. 궁금한 걸 알고 싶다. 그냥 거기까지 이렇게 꼭 해라. 아까 뭐, 뭐 했죠? 어, 궁금한 걸 알고 싶다. 꼭 그렇게 해라. 자, 음, 그러면 그, 그런 다음에 그녀는 궁금했어. 어. 자, 자, what이 나왔어요. 이렇게. 그죠? what은 쉽게 얘기해서 관계 대명사로 이끌든 이게 의문사로 되든 신경 쓰지 말라 그랬죠. 그냥 이걸 제일 마지막에 것으로 해석해주고 주어 동사부터 해라. 그녀가 다음에 해야 될 것을 음, 알고 싶어 해서 되잖아. 자, 그는 한 다음에 뭐 안 봐도 지금 이렇게 나와서 동사 나왔네. 그죠? 자, 자 이런 걸 우리 현재 완료라고 하잖아요. 그쵸? 어, 그쵸? 계속 결과 뭐, 뭐 경험 뭐 그렇죠. 완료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가지가 있는데 이건 뭐 나중에 뭐 천천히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니까요. 음. 자, 그는 경험했어. 그 의미만 알고 있습니다. 현재 완료라는 것. 과거에서 시작한 시점이 현재까지 현재까지 영향을 미쳤을 때 현재 완료가 되는 거죠. 그렇죠? 주로 많이 쓰는 건 어, 경험인 거고 계속인 거죠. 어, 자, 그렇죠? 어. 자, 그는 경험했어. 뭐를? 자, 삼형식. 대부분의 동사는 삼형식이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어. 자동사는 별로 없으니까 일형식 동사는. 자, poverty. 자, 가난인 거죠. 가난. 그녀는 가난을 경험했어. 자, 되죠? 그리고 어, 그는 깊게, 어, 깊게. 자, 비동사는 이제 나왔으니까 자, 보호 이렇게 나와서 이형식. 감사해 했어. 어, 아주 감사했어. 이렇게 되는 거네요. 여기까지 동사가 되는 거죠. 뭐죠? 그의 뭐에 대해서? 가난에 대해서 감사했어. 자, 그는 또 이제 자, 현재 완료 나왔네. 그는 알았어. 알게 됐다가 이제 맞겠죠? 알게 됐어. 어. 자, what is it? 어, 되게 중요하다.
자, what is it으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 그것이 무엇인지 알게 됐어. 맞아요. 어, 어. 근데 지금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는 이게 가주어, 이게 진주어라는 얘기야. 이렇게. 이렇게 써요. 많이 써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What is it? 이렇게 한 다음에 어 그것이 무엇이다 하는데 이렇게 왔다고 당황하시면 안 돼요. 이게 이제 진주어가 되는 거예요. 이 what절에서. 자, 어, 자, 자, 그럼 다시 자, 가난하다는 것이, 오케이? To be poor. 가난하다에서 to가 붙어서 명사가 됐으니까 가난하다는 것이 가난 가난하다는 것을 알게 됐다 보다는 이제 이렇게 what is it 이렇게 나오면 그냥 가난 알잖아요, 여러분. 그냥 가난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됐다. 이런 특수한 경우를 빼놓고는 것을 해줘라. 아, 사실 이렇게 해도 지금 말은 되는데 굉장히 지금 받지만 어색했죠? 음, 그쵸? 자, 다음. He has seen. 그는 봤어. 봐왔어. 뭐를 봤냐면 다른 사람들이, 자, 일단 지각동사 나왔는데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는 오형식이 되고 여기까지겠죠. 여기까지. 자, 목적어야. 뭐 다른 사람들인데 어떤 그와 가까이 그와 가까이 또 그가 뭐 소중히 생각하는 뭐 상관없어요. dear는 뭐 좋은 뜻이니까요. 음. 그와 가까이 그가 그와 가까이 있는 사람들, 그가 아끼는 다른 사람들이 고생하는 걸 겪는 걸 고생을 겪는 걸 봤어. 어. 자, 이때 bare necessity는요, 꼭 아셔야 돼요. 뭐냐면 어, 궁핍함, 여기서는 궁핍함 생활이 되는데요. 궁핍함 생활. 어, bare necessity는 그죠? 딱 그냥 거기 원래 bare necessary bare necessaries는요. bare necessaries는요. 이건 하나의 관용어예요. 어, 딱 필요한 만큼 그 뜻이에요. 딱 필요한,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하면 최저 생활이 되는 거예요. 딱 최저 생활. 뭐냐면 이건 딱 필요한 만큼, 즉 최저 생활로 최저 생활을 겪는 거를, 궁핍함 생활을 겪는 거를 결국 이 얘기죠. 인데 자, 이때 이거를 왜 to가 들어갔냐면 이때 이 to는 to는 뭐예요? 원래 까지로 웬만하면 해석이 된단 말이에요. 까지, 뭐뭐까지 가라, 어디까지. 원래는 그렇죠. 원래 까지죠. and 이제 까지로 이제 원래 하면 궁핍한 생활에까지 가는 가도록 고생을 겪는 것. 궁핍한 생활까지 어디까지 가도록 고생을 겪는 것. 원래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to를 웬만하면 만약 봐서 해석이 좀 깔끔하지 않아. 그러면 어디까지라고 하시면 딱 의미가 딱 와요. 아, 궁핍한 생활까지 겪는 걸 이렇게 하시면 해석이 정확히 된다고. 음. 이 문장 형식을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항상 그렇단 말이야. 어. 그쵸? 어. suffer는 자동사이자 타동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렇게 된다. suffer from 뭐, 뭐, 예를 들어 병으로 고생하다. 뭐, 예, 그쵸? 무슨 말이죠? suffer. 아시겠죠? 음.
자, 너무 이제 자, bare necessary 정말 중요합니다. 꼭 알고 계세요. 자, 그는 종종 궁금한 걸 알고 싶어. 이렇게 이제 속으로 생각하라는 얘기야. 그쵸? 어, 알고 싶어. 끝났어. 자, 삼형식. 자, 나왔네. 자, 끝났어. 삼형식 이제 목적어 나왔어. 자, 이렇게 what 나왔으니까 그냥 가봐요. 이렇게. 아, 아. What type of character 이렇게 주어가 나왔다니까 아, 요거까지 묶어야지. 어떤, 이건 무슨이죠. 것이 아니지. 무슨 종류의 캐릭터가 어, 어떤 종류의 캐릭터 이렇게 되는 거지. 맞죠? 무슨 종류의 어떤 형태의 어, 성격, 어떤 종류의 어, 사람 상관없죠. 어떤 종류의 인물, 캐릭터는 인물도 되니까요. 어떤 종류의 인물 이렇게까지 하고 자, 주어 나왔어요. 어, 음. 그는 어, 종종 알고 싶어 해. 뭐를? 궁금해서 알고 싶어 해. 그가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가, 자, 이건 빼야지 이제. 그가 아, 아, 여기 이제 끝났네. 뭐 되다니까 됐었을까. 자, 가정법 과거 완료 나왔죠. would나 should나 could나 have 플러스 피피는 가정법 과거에 뭐뭐 했었을 텐데죠. 뭐뭐 했었을 텐데. 그가 그럼 뭐가 됐었을 텐데니까 뭐, 뭐가 됐다는 거야. 얘가 된 거지. 얘가. 그가 어, 어떤 종류의 사람이 되었을지 궁금해서 궁금해해서 알고 싶었다는 알고 싶다는 건 숙구로 반드시 넣어라. 어, 궁금했다. 궁금해서 알고 싶었다. 종종 내가 어떤 사람이 돼 있었을까? 안 된 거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가 나온 거죠. 그렇죠? have 피피가 온 거죠. 이건 뭐 너무 많이 전형적으로 많이 쓰이는 거죠. 그렇죠? 음. 자, 만약에 그가 어, 알지 못했다면 뭐를? 아, 이때 destitution은요. poverty하고 똑같아요. poverty보다 약간 고급스럽죠. 궁핍함이죠. 가난 똑같아요. 그냥 가난이라고 하세요. destitution의 anguish, 고통을, 오케이? 자, 고통을 알지 못했다면 아, 과연 그는 어떤 종류의 사람이 돼 있었을까? 한, 종종 어, 궁금해서 알고 싶어 했어. 자, 이러면 딱 정확히 떨어지죠, 여러분. 그쵸? 자, 다음입니다. 사 번. 자, 사람들은, 자, 이게 tell 나왔으니까 끝났네. 자, 어, 자, 사형식 나왔죠. 그렇죠. 자, 때때로 어, 너에게 얘기해. 뭘? 자, that 이하 이렇게 나왔어요. 사람들이 어, 뭐 했다? 어, 딱딱하고, 저 사, 뭐 어렵고 상관없는데 그냥 보통 딱딱하다고 하면 되죠. 딱딱하고, 원래 딱딱하면 되니까요. 그렇죠? 어, 이기적이, selfish는 이기적이잖아. 딱딱하고 이기적이다라고 얘기를 해. 자, and that. 자, 얘기해. 그리고 또 that 이하를 또 얘기해. 그쵸? 이렇게 되는 거죠. 등위접속사 and가 나왔으니까요. 그쵸? 자, 어, 뭘 얘기해? 어, 세상이 뭐 하다고. 자, 이 형식 끝났네. 자, 여기까지 동사네. 뭐, 뭐이라고. 황량한 어, 곳이라고.
라고 너에게 얘기를 해. 자, 자, 그러나, 그러나, 어, 너는, 자, had better 나왔네. 어, 뭐뭐 하지 않는 게 나아. 뭐뭐 하지 않는 편이 나아. 그렇죠? 자, 뭐 하지 않는 편이 나아? 믿지 않는 게 나. 여기까지 이제 동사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렇죠? 자, 너는 믿지 않는 편이 나아. 아, all 모든 것을 한 다음에 자, 이렇게 나왔지. 이제 대시 생략이 된 거나 마찬가지지. 자, 관계 대명사가 나온 거고 관계 대명사가 생략되면서 얘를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왔죠. 그렇죠? 그들이 얘기하는 모든 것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다시 너는 믿지 않는 게 나아. 모든 걸 그들이 얘기하는. 자, 이렇게 하면 정확히 떨어지죠. 그렇죠? 음. 자, 어, 뭐 이제 다 뭐 여기까지는 그렇게 어려운 문장이 없고요. 자, it is not a dreary, dreary place. 자, 어, 세상은 it은 뭐 world죠. 세상은 그렇게 어, dreary place. 자, dreary place. 자, 황량한 장소가 아니야. 황량한 곳이 아니야. 자, dreariness는 명사형이 된 거죠. ness가 붙어서요. ness가 붙으면 happy나 happiness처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황량함은 그렇죠? 쓸쓸함 뭐 상관없어요. 쓸쓸함이 낫, 낫겠네요. 뭐 어디에 있어? 어, 그들 스스로 그들 마음속에 있어. 그 뜻이죠. 아니, 멋있는 얘기네요. 아, 오 번이에요. I like to have someone. 자, 이렇게 나왔어. 어, 이거 너무 중요하다, 오 번. 그쵸, 여러분? 왜? 이게 준사역이 나왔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게 나왔기 때문에. 그쵸? 이제 룰이 안 되는 거지. 어, 준사역이 된다. 당황하지 마라. 그러니까 have를 뭐뭐를 가졌다라만 알고 있으면 이건 큰 코 다친다. 어. 자, I like to have는 자, want죠. like to have의 공손한 표현이니까 아, want의 공손한 표현이 I like to 뭔 주문할 때 ordering 할 때 많이 이제 사용하잖아요. I like to have someone. 나는 누군가를 시키고 싶어. 뭐뭐를 하도록, 누군가가 뭐뭐 하도록 tend 돌봐주기를 돌봐주게 하고 싶어. 돌보게 하고 싶어. 뭐를? 어, 가게를 나를 위해서 그 가게를 어, the가 들어갔다는 얘기는 특정한 자기 가게를 얘기하는 거잖아. 그쵸? 어, 앞에 the가 들어갔다는 얘기는 그 가게라는 뜻이에요. 그게 그냥 맹목적으로 이렇게 암 무식 이제 뭐니 이제 이렇게 된 거지. 어, store 그러면 그냥 모든 가게지만 the store라면 어떤 특정한 가게를 얘기하는 거야. 형광등도 the light 하면 어떤 특정한 형광등을 얘기하는 거야. Turn off the light라는 얘기는 어떤 특, 야, 이거 꺼라고 할 때 보통 그러니까 the가 많이 붙죠. 음, 자, 그쵸? 자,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가게를 돌보게 하고 싶어. 어. 그러니까 즉 가게를 맡기고 싶다는 얘기지. 아버지 직전은 뭐 이건 뭐 중요한 게 아니죠. 단지 이렇게 어순만 이렇게 틀린 거죠. 자, 나의 아버지가 누구한테 얘기했다는 얘기야? 나의 엄마한테 얘기를 했어. 자, 아, 존 삼촌이 retired. 자, 이건 퇴직하다죠. 이거 뭐 이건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retired. 자, 현재 완료인 것 같고요. 자, 어, 사업에서부터 사업으로부터 뭐 은퇴해서 사업을 그만뒀어. 그래서 자, he taking his easy는 그의 안락함을 가지고 있어. 그의 누구 좀 뭐야 누그러짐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뭐야? 지금 쉬고 있다는 얘기죠. 이건 자, 다음 그는 only one. 그는 유일한 사람이야. 자, 끝났네, 문장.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왔다는 얘기는 당연히 이렇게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죠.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야. 자, 그렇지? 자, 이렇게 됐고요. 이때 trust는 반드시 얘기했죠. 오형식 동사 된다. 네. 그녀는 얘기했어. 그러나 can you get him? 자, 나, 너무나 중요한 것도 나왔네. 자, 이렇게 사역동사가 get이 이렇게 해서 왔는데 이때 봐. 이때는 to부정사를 써주죠. 그쵸? 어. 근데 당신은 그에게 그거를 하게 할 수 있어? 즉 이때 어, 그것이 뭐야? 어, 그쵸? To tend the store 이렇게 되는 거죠. Tend the store. 그쵸? 어, 그것을 하게 할 수 있어? 오케이. 아주 문장이 깔끔하게 잘 됐어요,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문장이네요, 여러분. 자, I recollect. recollect 이거 뭐 당연히 collect는 뭐야? 수집하다죠? 수집하다. 그쵸? recollect 때는 재수집이 아니라 뭐야? 회상하다는 거죠. 어, 돌, 회상하다. 나는 회상해. 자, 뭐를? That 이하를. 그녀가 어, 하루 종일 아팠던 날, 아팠던 날이나 마찬가지죠. The day 뭐 넣으셔도 상관없고 뭐 이건 뭐 그녀가 아팠던 것, 하루 종일 아팠던 것을 어, 회상한다. 자, 이렇게 뜻이 되고요. 어, 그녀의 입술은 차가웠고, 그쵸? cold 이렇게 해서 이 형식 문장 끝났고, 그리고 자, when 이제 부사절 나왔겠네요. 그녀가 put 두다죠. 무조건 두다. 일단은 무조건 두다로 해라. 자, 이렇게 나온다. 그런 목적어가. 그녀가 그녀의 손을 나에게, 나의 뺨에 두었을 때, 자, 만졌을, 나의 뺨을 만졌을 때 그 얘기를 지금 put her hand off my cheek이라고 표현을 한 거죠. 그렇죠? 어, 자, 아, 만지고, 그렇죠? 만지고, 어, 나의 머리를 어, 놓았어, 두어, 두었어. laid는, laid는 lay의 과거형이죠. 두다, 그쵸? 두다, lay. 자, 과거형이죠. 나의 머리를 어디에 둔 거야? 그녀의 가슴에 이렇게 놓았어. 놓았을 때, 자, 부사절 여기까지가 부사절. when이라는 어, 종속절의 접속사가 이끄는 부사절이고 주절은 바로 요거다. I felt. 너무 쉽죠, 영어. 그쵸? 어, 나는 느꼈어. 뭘 느꼈어? 자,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왔으니까 cold, 아주 오싹한, 차가운, shuddering은 오싹함이에요. 소름 돋는 걸 얘기하는 건데 그냥 오싹함이라고 하세요. 어, 나는 오싹함을 그냥 이렇게 어, 오싹함을 느꼈어. 오싹함이 자, 오형식이네. 어, 이게 지나가는 걸. pass through는 통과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쵸? 어, 어. 내 모든 곳을 통과하는 것을 통해서 통과하는 거니까. 어, 나를 통과하는 거를 어, 오싹함이 나, 나를 통과하는 거를 내 몸을 탁 스치는 걸 느꼈어. 그 얘기죠.